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도 앤트박 관심종목 포스코엠텍, 에이프로젠H&G, 에이티넘인베스트 이렇게 세 종목이 상한가를 가면서요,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 그 외에도 뭐 많은 종목들이 좋은 위치에 있거나 움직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가격대가 지지가 나오는 움직임이 나오면은 거기에서 이제 진입을 해보시고 손절가는 본인의 기준에 맞게 그렇게 잡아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괜찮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종목들이 많으니까요. 한번 잘 둘러보시면서 본인의 기준에 맞게 그렇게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 포스코엠텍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엠텍은 앤트박이 9월 24일 날 4,600원에 말씀드렸네요. 4,600원에 9월 24일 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뭐 9월 24일 날이니까 요때겠네요. 요때쯤에, 요때 말씀드리고 뭐 1차, 2차 매수가 터치하고 계속적인 움직임 있다가 상한가 가고 눌러줬다가 다시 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엠텍과 포스코 강판을 제가 같이 어느 정도 그 비슷한 시기에 말씀드렸었는데요. 시간은 둘 다 조금 걸리긴 했지만 결국에는 2월 달에 출발을 하면서 둘 다 좋은 시세를 보여주고 있고, 포스코 강판은 훨씬 더 많이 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포스코엠텍도 충분히 차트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뭐 여기 뚫어버리는 12,500원 뚫어버리는 움직임 나오면 이것도 훨씬 더 많이 갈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기 때문에 여기서 진입하신 분들, 이런 매수권 부근에 진입하신 분들 잘 홀딩 하시면서 그렇게 수익 챙겨가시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고점에서 진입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 주요 타점에서 손절가 잡고 대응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4,600원, 4,400원, 4,200원만 손절이 없으면 계속적인 홀딩인 거죠. 저 앤트박 기준으로. 그래서 4,200원 정도 이런 움직임 나올 때 홀딩을 하고, 그래서 여기 이런 자리에서 4,800, 600원, 400원 정도에서 진입하시고, 그래서 이제 이런 슈팅 편안하게 노리시면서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일정 가격대 계속 지지가 나오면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면은 좀 더 지켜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정 가격대가 지지가 나오면 이렇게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뭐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상한가 나오고 절반 정도 더 쉬고 100% 넘었으니까 이미 200% 정도 갔나요? 200% 넘네요. 300% 가까이 수익 났었으니까 200%에서 300% 사이 났었으니까 이 정도에서 뭐 절반 정도 더 쉬고 나서 그 다음 홀딩 하시고 여기서 이제 움직임 나오는 것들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탈하는 움직임이 딱 나왔다 이러면 여기서 다 청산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것들 너무 수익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매매를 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뭐 큰 수익 못 가져갔다고 여기서 다 팔 걸 이렇게 생각하셨는데 결국은 이것도 이제 더 가는 신고가를 향해서 더 갈 수 있는 움직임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입니다. 에이프로젠 H&G인데요. 에이프로젠 H&G는 앤트박이 11월 19일 날 730원에 말씀드렸습니다. 11월 19일 날 말씀드렸고요. 시간이 좀 걸렸죠. 뭐 이런 것들 11월 19일 730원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요 봉에 말씀드렸겠네요. 아니네요. 11월 19일이면 요때인가 보네요.
됐나? 요때인가 보네. 19일날 말씀드리고 바로 다음날 터치하고 50% 가까운 수익 났다가 다시 빠지는 움직임 나오면서 움직임에 있었고요. 그리고 620원 손절가를 말씀드렸었는데 이탈 없이 버티다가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앤트박이 지금 이제 뭐 최근에 이제 멤버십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 이제 주말마다 괜찮은 자리에 있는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에이프로젠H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주말에, 지지난 주말이죠. 2주 전에 이제 요런 거 타점 매수권 괜찮은 종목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요. 좋은 움직임 나오면서 오늘 상한가도 다녀온 움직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 나오면 어떻게 가는지 아시죠? 여기서 이제 지지가 받고 여기서 움직이다가 다시 가는 패턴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차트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뭐 일정 뭐 내려와도 괜찮고 내려오면 다시 가니까요. 내려오면 시간 걸려서 좀 올라갈 수 있지만 결국에는 여기서 지지만 받으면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좋은 차트 흐름입니다. 그래서 뭐 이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종목들 말씀드렸었는데 리더스 코스메틱도 지금 화장품 쪽 괜찮다 말씀드렸었는데 2주 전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요때쯤 말씀드리고 타점 딱 찍고 그때부터 계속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 뭐 제가 멤버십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는 특별히 알려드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뭐 앤트박 관심 종목들 어떤 거라도 본인 기준 맞게 진입을 하시면 시간에 투자하시면 언제든지 이렇게 슈팅 나오는 것들 수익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종목에 올인하지 마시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용한 자리에 있는 것들 잡아보시면서 거기에서 움직임 지켜보시고 일정 가격대 이탈만 없다 이러면 홀딩하셔서 수익 기준에 맞게 그렇게 본인 수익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에이티넘 인베스트인데요. 에이티넘인베스트 이렇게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이제 뭐 앤트박이 말씀드렸던 날은 이제 1월 달에 1월 4일 날 새해 첫날 영상에서 이제 가상화폐 어디까지 갈 거냐 비트코인 관련 영상을 말씀드렸고 거기서 이제 뭐 이런 자리 지지 나오는 것들 보고 진입자리 잡아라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2월달 뭐 3월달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올려서 좋은 수익 냈다가 또 이것도 여기서 이제 지지가 나오죠. 이제 4,000에서 5,000원 사이 정도 지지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거는 이제 비트코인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좀 더 지켜보시면 좋겠고요. 비트코인 슈팅 나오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1억을 가거나 뭐 더 이상 넘어갈 수 있는 움직임 나온다 하면 에이티넘인베스트 이런 것들 뭐 더 많이 갈 수 있는 차트 흐름이 보여지기 때문에 앞쪽에 여기 뚫어버리는 이런 거래량 뚫어버리면서 충분히 올릴 수 있는 그런 가격대, 더 높은 가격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신고가로 달릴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는 차트 흐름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서 뭐 돌파 타점으로 뭐 한번 노려보셔도 괜찮긴 하지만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꼭 손절가 잡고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돌파 타점도 괜찮지만 이건 신고가로 갈 수 있는 패턴으로 보여지는 그런 차트 흐름이지만 지수 흐름이나 아니면 비트코인이 빠질 수 있는 흐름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여기 고점에서 대응하실 때는 항상 손절가를 꼭 정하시면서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밑에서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잘 홀딩 하셔서 수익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종목입니다. 이즈미디어인데요. 이즈미디어가 지금 이제 1000%를 향해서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35,300원까지 더 높은 가격대로 한번 터치를 해주고 34,350원에 마감이 됐는데요. 뭐 앤트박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4월 10일 날 말씀드렸고요. 이때 시월 28일이죠. 4,100원에 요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4,100원, 3,950원까지 2차 가격에 터치를 하는 움직임이 나왔을 거예요. 터치를 정확하게 하고 요때 말씀드렸으니까요. 터치하고 이제 그때부터 출발을 해서 지금 이제 1000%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4,000원 기준으로 해도 지금 900% 거의 코앞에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뭐 900% 넘어서 이제 1000%까지 달성할 수 있는지 함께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은 미세하게 계속적으로 좀 들어오고 있지만은 여전히 큰 거래량, 이런 거래량들이 들어올 때 청산하는 패턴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요 정도 거래량, 한 2000K 정도 되는 거래량 들어올 때쯤에 한번 청산 타이밍 잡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진입하셔서 아직 홀딩 중이시다 이러시면 2000K쯤에 거래량 터지는 움직임 나올 때 물량 넘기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위에서 진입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자리죠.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급락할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잘 홀딩 하시는 분들만, 밑에서 들어가시는 홀딩 하시는 분들의 영역이지 여기서 진입하시는 거는 매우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디까지 흘러갈지 앤트박과 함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종목입니다. 제이엠아이입니다. 제이엠아이도 좋은 종가로 마무리가 됐어요. 제이엠아이가 1150원, 11월 25일 날 1150원에 말씀드렸고요. 1150원 요 자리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1150원 11월 20일 날 요때 말씀드렸나요? 요때는가요? 요때쯤에 말씀드리고 지지받고 결국 올라갔다가 갈 것처럼 하다가 다시 올렸다가 눌러주고 지지받고 다시 가는 패턴이고요. 오늘 종가가 매우 좋게 마무리가 됐네요. 이런 것들은 이제 단기적인 흐름에서 이제 좋은 거래량 들어오면서 딱 뚫어주는 봉이 나오려고 한 거는 위쪽 가격대 한번 노리로 갈 수 있다. 그래서 뭐 1600원, 1700원 뭐 요런 자리 한번 노리로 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 곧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제이엠아이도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네, 다음 종목입니다. 케이에스피입니다. 케이에스피가 11월 6일 날 요때 말씀드리고 여기서 계속 상승을 하다가 결국에는 위에서 이제 안 빠지고 이렇게 지지받는 움직임이 나오니까 또 다음 가격대로 이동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1차 가격대 여기 있다가 2차 가격대 올려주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올리고 3차 가격대 또 올려서 여기에 머무르다가 4차 가격대 올리는 이런 뭐 계단식의 상승 흐름이 올라가고 있고 점점 짧아지고 있죠. 그러면 이제부터는 이제 좀 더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는 패턴이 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충분히 여기까지 한번 4,300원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4,300원까지 한번 가는지 안 가는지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 목표는 4,300원 정도 잡았는데요. 한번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종목입니다. 인산가입니다. 인산가는 앤트박이 4월 1일날 말씀드렸네요. 4월 1일날 말씀드리고 요때 말씀드리고 이때 말씀드리고 바로 이제 올라가는 움직임 나오고 올라갔다 눌러주고 다시 한번 슈팅 나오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래서 2,000원이나 뭐 2,000원 부근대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거의 50% 넘는 수익 나오는 그런 패턴이 나왔고요, 오늘. 그리고 여기서 이제 끝이냐 이런 것들은 아니고요. 여기서 계속적으로 머무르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가는 몸통으로 채우는 봉 나오면 그때는 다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 번도 큰 시세를 낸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 들어오면서 엄청난 큰 시세를 낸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들어온 거래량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 좀 시간 투자하시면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냐 아니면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냐, 이런 패턴만 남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진입하신 분들은 뭐 기준에 맞게 잘 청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저항대가 여기 3,100원대쯤에서 좀 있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에서 있기 때문에 거기서 어느 정도 뭐 물량을, 앞쪽 물량을 소화하는 움직임이 나타 보여지고요. 뭐 충분히 4,600원까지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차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한일사료인데요. 한일사료가 계속적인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우상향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일사료도 2월 1일날 말씀드렸는데 1,700원짜리 2월 1일날 말씀드리고, 요때인가요? 요때 말씀드리고, 움직임 나오다가 결국엔 그때부터 계속 우상향 나오면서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1,800원, 1,700원 사이에서 진입하신 분들 뭐 움직임 좋은 수익 가지고 가고 계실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앞쪽 저항대가 있는 가격대에서 계속적인 저항을 받고 있는 움직임이고요. 3,000원 정도만 뚫어버리는 움직임이 나온다 하면 충분히 위로 갈 수 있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량도 괜찮게 들어왔고 움직임이 이 앞쪽 거래량 흐름이나 이런 것들이 매우 좋습니다. 지금 차트 흐름상. 그래서 이제 일정 부분 수렴이 끝난다 하면 지금 자리는 진정한 출발이 될 수가 있고요. 출발을 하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한일사료도. 그래서 한일사료도 잘 지켜보시면서 상승 흐름에서 어떻게 흘러가는 가는지 잘 한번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종목 광림입니다. 광림. 광림도 뭐 다시 한번 올리면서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11월 18일 날 제가 말씀드리고, 이때 말씀드리고 이제 손절가 이탈하고 나서 이때 제가 다시 말씀드렸었어요. 광림은 요런 것들 다시 요런 타이밍 잡아보셔야 된다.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이고 올렸을 때 여기서 대응을 해보면 요즘 이렇게 가는 게 많다. 여기서 이제 한번 뺐다가 다시 가는 게 많고, 빼면 그때 출발하면 진정한 출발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오늘 광림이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3,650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인 몸통으로 뚫어주는 이런 움직임 마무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다음 자리 뭐 4,500원이나 뭐 이런 자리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자리까지 충분히 한번 도전해 짧게 보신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좀 더 길게 보실 분들은 여기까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움직임 나올 수 있으니까요. 광림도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움직임 잘 나고 있고, 하지만은 요즘에 오늘 또 지수가 좀 빠지면서 많은 종목이 또 많이 올랐다가 하락하는 움직임 보여줬던 종목들이 좀 많은데요. 뭐 그래도 뭐 일정 가격대만 지지를 해주는 움직임 나오면서 이탈만 없다 하시면은 시간에 투자하시면서 흐름 속에서 본인의 기준에 맞게 그렇게 수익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앤트박 후원해주신 분들은 항상 감사드립니다. 좋은 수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